안녕하세요. 저는 IFBB 프로 이윤성이라고 합니다. 이 운동을 하고 또 선수로서 무대에 올라가면서 얻을 수 있는 사실 가장 최고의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직은 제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 노력이 좀 더 쌓여야겠지만 결국은 제가 다 꺾고 올라가서 언젠가는 국내 최정상 자리에 서 있을 거라는 제가 확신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과정을 증명하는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 그래도 이제 physique 하면 체형적으로 가장 훌륭했던 선수, 첫 번째로 떠오르는 그런 선수로 남고 싶습니다. 우리가 최고잖아요.